안녕하십니까, 김제국입니다. 저는 꾸준히 성장 중입니다. 대알못이었던 제가 하드 데미안까지 잡으면서 어느정도 성장이 된 것 같은데요. 노말 윌의 경우 하데미를 잡았음에도 아직 깨지 않았습니다. 사실 하데미보다 훨씬 HP가 적기에 수월할 게 분명한데 제가 예전에 이지윌 잡다가 레알 데벤져 접을 뻔했던 적이 있습니다. 하데미까지 잡은 지금은 그래도 예전보단 직업 이해도가 오른 것 같아서 저의 성장 수준도 확인해보고 챌린저스 포인트 1000점도 얻을 겸 쉬어가는 타임으로 노말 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에 저는 제가 받은 고통을 알고 있기에 frenzy를 플러스 5 되어 있는 곳으로 옮겨 30 frenzy로 진행하겠습니다. 이래도 딜은 넘치고도 넘칠 거예요. 스펙은 하드 데미안 잡았을 당시 그대로입니다. 하, 근데 이제 어떻게 spec up하지? 연습 모드 날먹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이번엔 찐 모드로 갈 거예요. 아, 돈이 너무 없어 여기. 출발하겠습니다. 아, 이제 너무 쉽지? 내가 하데미도 잡은 녀석이다 이 녀석아. 근데 이러면서 죽었네. 아, 이게 아니거든요. 아, 방금 잊어주세요. 아야, 야, 까오 죽는다. 야, 다시 올게, 다시 올게. 방금은 잊어주세요. 이제 잘하면 되지 뭐. 자, 한번 극딜 한번 넣어줍시다. 나 이제 잘해 이 자식아. 내가 얼마나 성장하고 한지 알아 이 녀석아? 근데 왜 생각보다 딜이 엄청나게 강한 느낌은 아니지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강하니까 걱정 마. 아, 오라이폰을 안 누르고 있었네. 야, Release Overload. 야, 왜 안 써져 있어? 아, 제가 다시 오면서 빼버렸네요. 야, 너 실력 그대로인데? 너 나아졌다며? 야, 이게 아닌데? 아니, 이 phase가 사실 중요하잖아요. 뭐 1phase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? 안 그래요, 여러분들? 뭐 이미 이지윌을 보고 오셨던 분들께는 제가 이미 말씀드린 내용이겠지만 저희 방 이동하면서 균등하게 HP 까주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노말 윌과 이지윌의 차이는 약간 퍼뎀? 약간 그런 쪽밖에 없기 때문에 이지윌의 장인이 되신다면은 노멀은 그렇게 어려울 게 없어요. 그냥 성장만 하면 꾸준히 잡을 수 있다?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야, 하드 데미안 잡고 와서 그런가? 야, 너무 쉬운데? 막 이렇게 점프해가지고 막 비빌 일도 없고. 야, 개편합니다 진짜. 자, 한 번 더 극딜. 야, 이번에 원투에 끝낼게요. 내가 말했지만 쉬어가는 타임이라 나도 편집을 조금 쉬어가야죠. 내가 한 번에 잡으면 편집 분량이 얼마 없다고. 그래가지고 느긋한 마음으로 잡아보자고. 하하하하하. 야, 6차는 왜 안 쓰냐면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2phase에서 쓰려고. 아, 2phase에서 쓰지 말까? 야, 그냥 3페에서만 쓸게요. 제가 이지윌 도리를 진짜 많이 해요. 그 원래 제가 이지윌 도리 할 때는 3phase에서밖에 안 쓰거든요, 6차를. 쿨 타임이 또 애매해지고 그래가지고 아마 그 습관도 좀 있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제가 넘어가기 전에 피를 한번 채우고 얘가 이제 으억 막 이러는데 이론대로라면 이걸 키고 그 다음에 이거랑 서패스 딱 키고 들어갈게요. 왜냐, 서패스를 쓰면 HP가 안 깎이거든요. 그래서 초반에 제가 바로 극딜을 넣을 수 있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극딜을 넣겠습니다. 이게 맞는 것 같아. 그 다음에 제가 이론상 안 죽을 수 있는 방법이 좀 있거든요. 뭐 이때 그냥 뭐 이게 좀 채워놔도 되겠지.
그리고 이게 안 쫄면 돼, 내 생각에. 이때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그냥 피 채워. 그 다음에 shield chasing만 던지고 그냥 이거만 써. 오, 안 죽잖아. 야, 안 죽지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약간 이게 초보 기준이긴 한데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비비면서 이거 실체 던져놓으면 안 죽어요. 안 죽지, 안 죽지, 안 죽지. 오케이, 그 다음 이거 채우고, 스페이스바 누르고, 비벼, 비벼. 안 죽잖아. 저거 지금 오른쪽에 가려줘가지고 잘 안 보였는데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자, 스페이스바 누르고 얘 비벼, 비벼, 비벼. 아, 근데 야, 이걸 이렇게 되면 그냥 이거 써도 되겠는데? 근데 얘가 왜 계속 이쪽으로 안 가죠? 그치, 안 죽잖아. 안 죽어, 안 죽어. 그러니까 이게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쫄아서 그래. 여차하면 초보면은 그냥 실체는 던져놔야 돼요. shield chasing은 던져놓고 스페이스바 누르고 비벼 그냥. 이게 비벼, 비벼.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야, 안 죽지 진짜. 내가 죽었으면 뭐 할 말이 없지. 근데 안 죽잖아. 야, 이제 직업 이해도 어떻습니까? 스페이스바 응 비벼, 응 안 죽어. 해도도 안 빠집니다. 완전히 이해해버렸죠? 나 은근히 데벤져 잘할 수도. 야, 안 죽어. 응 죽여봐. 응 죽여봐. 실체 던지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안 죽어. 아, 하품 나오는데요. 그냥 실체 던지고 비비면 됩니다. Execution 같은 거는 좀 무서우면 쓰지 마시고, 그 다음에 뭐 무난하게 여기 가죠. 여기 깨끗하면 왼쪽. 여기다 한번 보여드릴까? 둘, 셋. 깨졌죠? 여기 기둥. 1, 2, 3. 깨끗하죠? 왼쪽. 아, 여기네. 깨졌네. 1, 2, 3. 깨끗하죠? 맨 왼쪽. 1, 2, 3. 그 다음에 깨졌죠? 1, 2, 3. 끝! 그 다음에 이거 서패스 키고 극딜을 넣겠습니다. 오! 야, 윌 쉬운데? 야, 제가 나무위키를 예전에 읽어봤는데 얘가 유리하다 했거든? 야, 이제 좀 이해가 된다. 왜 유리하다고 하는지. 야, 그냥 스페이스바 누르고 비비면 돼요. 캐릭터가 죽을 수가 없는 구조야. 내가 이거를 왜 깨닫지 못했지? 야, 그냥 에큐도 갈겨줄게. 야, 에큐도 촌났어. 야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 야, 진짜 절대 안 죽어. 스페이스바 또 누르고 있으면 돼. 안 죽어요. 야, 직업 이해도 미쳤죠? 진짜 캐릭터를 꾸준히 하다 보면은 그 캐릭터랑 친해질 수 있구나. 야, 개쉬워, 개쉬워. 저 지금 해도도 안 까였어요. 야, 얘 재밌다니까, 이 캐릭터가. 얘 분석하는 맛이 있어. 여기서는 그래 6차를 좀 쓸 건데, 이거 잘 나왔다. 이런 다음에 이렇게 하고 6차 쓰면 되겠죠. 얘 6차 딜 사이클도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 않고 내 딜 사이클이 맞는지는 지금도 잘 모르겠지만 뭐 나만 편하면 된 거 아니겠습니까? 그 다음에 8초쯤 남았을 때 한번 bind. 사실 요거를 좀 제가 아직, 잠깐만 이거 쓰고 말할게요. 1 쓰고, 사실 제가 아직 그 몸에 익히지 않은 게 하나 있긴 한데, 근데 나 왜 Release Overload 안 쓰고 있냐? 아무튼 몸에 아직 익히지 못한 스킬이 하나 있는데, 막 바오스라 해가지고 Body of Steel인가? 그런 거 써가지고 조금 딜링을 좀 길게 가져가는 그런 방법이 있긴 해요. 있긴 한데 왜 지금까지 안 익히고 있었지? 아, 제가 그건 또 시간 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. 근데 세상 일이든 게임 일이든 처음이 어려운 것 같아.
처음에 이제 익숙해지면 괜찮은데 얘 데벤져 좀 비슷한 느낌 아닐까. 내가 진짜 많이 쳐죽었거든요. 진짜 상상을 초월하게. 그렇게 현실과 부딪히면서 이겨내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응, 극딜 먹어. Bind, bind cool이구나. 응, 극딜 먹어. 아니, 극딜도 진짜 단순해. 근데 단순한데 개세요. 딜압축이 기가 막힌 느낌이야. 엔젤릭 버스터도 개인적으로는 딜압축이 좀 잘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얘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딜압축도 돼 있고 얘 평딜도 되게 센 느낌이야. 자, 멋있게 한번 극딜 써보죠. 아, 지금 bind 걸면 안 되는데 응, 알바노하고 6차. 그 다음에 이렇게 때리면서 응, 끝내버려. 클리어. 아니, 윌이 이렇게 쉬운 애였나? 딜적인 걸 떠나섭니다. 제가 이지윌 영상 아까 이야기했죠. 원래 저 진짜 개 super hyper 고통받으면서 겨우겨우 꾸역꾸역 잡으면서 아, 다음에 노말을 어떻게 잡지 였는데 하데미를 잡으면서 수련을 했더니만 개 쉬워졌습니다. 여러분들도 꾸준히 하다 보면 좋은 결과 가져올 수 있을 거예요. 아무튼 이렇게 좀 쉬어가는 타임으로 노말을 잡아봤는데 오, 이 캐릭터 너무 재밌습니다. 그리고 제가 사전에 이야기했지만 지닐라까지 가려면은 제가 4레벨 특수반지 교환권을 받을 수 있거든요. 저거를 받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좀 있긴 하지만 뭐 지금은 안 되니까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노말일 잡았다는 사실 알려드리고 다음 보스 잡으면 영상 올려드릴게요.